Fifteen.
삼십육 점 이.
삼십육 점 사.
이, 이, 이.
이번에 장갑 소독을 하네요.
그리고
예, 알겠습니다. 예, 카메라도 소독 좀 해라.
합니다.
뿌리란 말이야! 카메라, 예, 카메라. 실버로운 공원헬스장 사용법 실공사! 안녕하십니까. 아, 이제 뭐 완연한 가을입니다.
맞습니다.
그러네요.
가을을 맞이해서 어, 다짐이 있다면.
저는 이제 가까운 곳으로 여행을 떠나 그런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디로 여행을?
어, 해인사 쪽으로?
저기 여기서 삼십 분 거리인데.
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아, 그리고 우리 어떤 계획을 갖고 있...
곧 음악이 나오니까, 제 음악이 나오니까.
네네. 다음번 촬영할 때 씨디를 갈고 나오세요.
아, 씨디는 나오지 않아요.
아, 그래요? 자, 어쨌든 뭐 운동도 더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맞습니다.
아, 이 생각을 하면서 우리를 조련시켜주고 단련시켜주고 업그레이드해주는 신이 내린 킹조 코치를 만나봅니다. 어서 오세요. 참 분답스럽게 들어온다 진짜. 그거 아세요 혹시? 몸들이 다 좋아졌다고 지금 난리입니다.
거짓말 하지 마. 다 똑같은데 무슨 소리야.
좋아졌어?
어, 난 진짜 좋아졌어요.
아니, 우리 대학 친구 중에 여자분도 이 프로를 즐겨보는데 너무 참고가 됐다고 저한테 감사의 인사가 왔습니다.
네. 네. 아, 맞아요. 지금 이게 난리예요, 난리. 자, 그러면 아, 우리 조코치 따라서 출발!
출발!
가가가가가가가가.
가가가가.
Who knows how long I left you?
자, 아, 이제 준비 운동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조코치 첫 번째 준비 운동 뭘까요?
뭘까요?
으아! 아, 아야, 아야.
아우, 모르니까 물어보지.
Alright, people gotta do warm-ups. Two. Got two warm-ups. 자, warm-up 두 개 할 거예요. 첫 번째부터 하면 knee circle. 요렇게 다리를 모으고 섭니다. 무릎도 모으고 서고, 손은 무릎이 있으면 무릎 위, 여기 허벅지 위쪽에 살짝 올려놓고 엉덩이 이렇게 살뿐이 이쁘게 이렇게 밀어주고, 이거 말고 이렇게 밀어주고 무릎을 돌립니다. 천천히 돌리고, 그 다음에 반대쪽으로 십 회. 요거를 세 번 해주면 돼요. 세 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돌리면서 발목하고 무릎, 무릎에 loosen up 풀어주는 거죠. 이제 이게 굉장히 쉬운 거죠. 굉장히 쉬운 건데 잘못하게 되면 오히려 나한테 안 좋을 수가 있어서, 예를 들면 이렇게 한다든지, 그러면 일단 이렇게 되는 순간 내 발이 이렇게 무너져 버려.
네, 쉽죠, 이거는. 아, 발을 떨어뜨려서. 음.
안쪽으로 이렇게 되고 반월상
음.
연골. 어, 연골.
그거 어 그, 그럴 수도 있고, 애기들 같은 경우에는 좀 장난도 많이 치잖아.
오케이. 응.
예.
그러면 자 이렇게 돌리세요 그러면 네!
아이고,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아, 예.
이러보면은 우린 큰일 나.
맞아, 맞아.
있어 보이게.
오케이, 있어 보이게.
손도 무릎 위에다 이렇게 놓지 말고 여기 움직이니까 위에다
음, 네. 위에다. 어, 위에다.
위에.
이렇게, 어,
음,
아.
이렇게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자, 그럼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덟,
One, two, three, four, five,
여덟,
아홉, 열.
ten.
아, 야.
오케이. 자, 이 차! 한 번 더 해야지. 자, 다시 오른쪽으로.
아, 다시.
자, 아니야.
끝난 게 아니야? 아, 예, 아, 알았어, 알았어. 네 번, 다섯,
넷, 다섯,
자, six,
여섯,
여섯.
eight.
여덟, 아홉, 열. 아, 예.
오케이, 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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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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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자, 두 번째.
두 번째.
네.
두 번째는 It's gonna be dynamic uh, warm-up. 이제 좀 움직임이 있을 거예요. 다리는 내 어깨 너비 정도로 벌려주고 발은 한 삼십 도 바깥으로 벌려줍니다. 앉고 일어나면서 펀치. 앉고 일어나면서 펀치. 이렇게 하게 되는데, 앉고 일어날 때 이렇게만 몸만 돌리지 말고, 그러면 얘가 좀 부담스러워요. 여기서 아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앉고 일어나면서 얘를 살짝 돌리면서 펀치. 앉고 돌리면서 펀치. 앉았다 일어날 때는 하체, 쭉 뻗을 때는 어깨하고 팔. 상하체를 전체적으로 운동을 시켜줍니다. 됐죠? 어? 별거 없잖아. 그냥 하면 되지. 시작. 응? One, 앉고, two, 앉고, three, 앉고, four, 앉고, one, five, one, six, 짱짱이 앉아라, 씨. One, seven, 앉고, 그죠, 오케이.
아.
예.
Good, good, good.
어, 이거 운동되네.
야, 예, 됐어, 됐어, 됐어.
몸 풀렸어, 몸 풀렸어.
One, 이제 풀었잖아.
아, 자, 풀렸으니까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공원 헬스장 기구를 사용해서 오늘 하이라이트죠? 두 가지 기구를 이용해서 아, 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고.
오늘 세 개, 세 개.
아, 오늘 세 개야? 왜?
그, 내가 근 게 아니라 저기 작가 언니가 세 개래.
세 개.
이러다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되는 거 아니지?
그럼 하지 마.
<laughs> 자, 그럼 출발!
<laughs> 그럼 하지 마.
출발.
가자!
예!
이제 첫 번째 어, 우리가 배울 기구에 와 있는데,
네.
에이.
아, 세 명이 동시에 할 수 있는 건데 이거?
아, 그거 이거 이거 내가 주문 제작해가지고.
아, 주문 제작하셨어요?
아, 주문 제작해가지고.
요, 나, 나 너 너무 좋아.
그러니까. 그지?
어, 이게 제목이 뭐예요, 얘가? 음, 기구 이름.
얘 제목?
예, 예, 예.
여기 어디 써있을 거야.
여기?
천천히 한 발씩 이렇게 올라와서 균형을 잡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똑바로 하지 말고 살짝 엉덩이 까꿍, 무릎 앞으로 내밀지 말고 까꿍, 이 상태를 유지합니다. 자연스럽게 side to side, side to side 이렇게. 시선은 앞에 보고 해도 됐지만 내가 친구랑 같이 였다 그러면은 여기 친구 있으면은 거기 돌아가면서 편하게 어, 얘기도 하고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면 됩니다. 얘네들 유연성 도움이 되는데 여기 이제 하체 이쪽, 이쪽 있잖아.
네. 어. 네네.
여기에도 힘이 들어가서 어, 토닝, 그러니까 어, 근력 운동 되고 여기
네. 아, 그 코, 코어도 가, 관련돼 있네요, 그러면. 어, 알겠습니다.
예, 같이 될 거야.
자, 그러면, 예. 아, 이거 세 명 같이 해야 되죠? 아, 어, 내 자리, 내 자리 여기네.
야, 같이 같이. 자, 키 순서대로 까꿍, 무릎은 그 자리에 있고 살짝 구부러진 상태에서 좌우로 천천히 돌려줍니다. 시작. 돌리고. 뻣뻣해.
아니야, 뻣뻣하지 않아요.
어, 안 뻣뻣해?
막둥이 형님은, 막둥이 형님은 가끔 놀러 다니셔서 그래요.
여기도 살려놔.
<laughs>
오케이, 그만.
오케이.
자, 요거를 자연스럽게 상체까지 돌린다고 생각해.
네. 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뻣뻣하다는 거야.
네, 알겠습니다.
어, thousand one, thousand two, thousand three, thousand four, thousand nine, thousand twenty, one, thousand two, thousand nine, thousand ten, thousand one, thousand two, nine, thirty, relax, 그만.
아이!
내려오시고.
예, 자.
그죠? 잘했어, 잘했어. 그래서
예. 자, 응용편.
응용편.
예.
여기를 이렇게 살짝 앞부분을 잡을 거예요. 이 상태에서 나는 천천히, 빠르게가 아니라 천천히 앉았다, 일어났다. 천천히 앉았다, 일어났다. 내가 만약에 이거 하기 좀 힘들다, 앉았다 일어났다 하는데 이 손은 그냥 거두는 거, 여기다 그냥 올려놓은 거지 얘를 꽉 잡고 있는 게 아니라 거들고 나는 여기서 앉았다 일어났다 여기서 좀 흔들릴 수가 있어요. 그죠? 이게 좀 불안하다 싶으면 잡은 다음에 엉덩이 뒤로 밀면서 앉아. 잡았으니까는 안 넘어요. 걱정하지 말고. 그 다음에 일어나면서 앞으로 오고, 앉고 일어나면서 앞으로 오고.
장신영.
아, 잠시만요. 손은 거들 뿐.
손은 거들 뿐. 음.
손 거들.
음. 자.
자, 알았어. 자, 앉아.
일어나. 스탑. 자, 손을 거둔다 그랬지.
예.
손을 거두게 되면 엉덩이 뒤로 많이 빠지면 안 돼. 왜?
예, 예.
엉덩이 뒤로 많이 빠지게 되면 내가 여기에 힘, 그렇지. 그지?
아, 예.
일어나. 앉아. 일어나. 그만. 오케이. 끝. 이렇게. 어.
자, 자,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기구 사용법을 알아봤고요. 아, 이거 좋은데요? 어, 이제 두 번째 기구 사용법 알아봅니다. 이제 두 번째, 아, 우리 공원 기구 사용법 하러 왔습니다. 일명 선풍기입니까?
아, 이거. 야, 그렇지. 어.
오늘 이상하게 이런 것만 하네.
자, <laughs> 뭐 할 거냐면, 이거 보면은 공원 헬스장 가면 대부분 이게 다 있는 것 같아.
네. 맞아요.
어딜 가도 있는 것 같아.
예.
그래서 요걸 쓸 건데, 손잡이 있으니까 당연히 손잡이 잡고, 너무 멀리 서 있지도 말고 너무 가까이 붙지도 말고 살짝 구부릴 정도 이렇게 쓸 거예요. 쭉 올릴 때 얘가 내가 얘를 일로 밀어줄 거야. 골반을 일로 밀어줄 거예요. 올리면서 골반을 이렇게 밀어줄 거예요. 이렇게. 여기 스트레칭하는 느낌으로. 그러면 어깨가 이렇게 안 돼. 그래서 이렇게 부드럽게, 응? 부드럽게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되면 돌리면서 어깨 관절도 우리가 loosen up 해주면서 운동을 시키지만은 옆구리 살 빼도 도움이 되겠죠. 왜? 내가 bending이, side bending이 일어나니까 이렇게 빠지면서. 그리고 자연스레 복부에 힘이 들어갑니다. 왜? 균형 잡아줘야 되니까. 네. 이런 식으로 해서 천천히 운동을 하면 되겠습니다.
오,
어이구.
난 또 끙끙 앓겠는데?
야, 이.
천천히.
오,
오. 스무스해. 있어 보여.
오, 많이 기울어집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저 달리 갈게요. 자꾸 이러면 얘 얼굴이 보여요. 아, 나 배기 싫은데. 다시 처음부터 다시. 너 어디부터 갈 거야?
<laughs> 빨리 가라. 응.
천천히.
천천히. <laughs>
또 마찬가지.
에이, 어?
내 눈은 사팔이다.
어휴, 어서워.
내 눈은 사팔이다. 안 보인다.
오케이.
예. 자, 이번에는요, 응용 가겠습니다. 응용. 예.
스프린터 포지션이라 그러는데 이게 좀 생소할 거예요. 뭔지. 이 발도 뒤에 발도 이렇게 앞을 보고 있을 거고, 상체 같은 경우는 빳빳하게 세우지 말고 나는 달려간다 생각해서 이렇게 기울일 거예요. 몸 앞으로 기울여서 오로지 힘을 이 발 거의 다 줄 거예요. 뒤에 발은 균형만 잡아주는 거지 여기는 힘이 안 들어갈 거야. 그러면 나는 여기서부터 이렇게 아 힘이 들어가네 하는 게 느껴질 겁니다. 시선은 그대로 저기를 고정하고 내 몸이 기울였으니까 앞에 보고 있고 얘를 넘어올 때 몸통을 이렇게 돌려서 뻗어줄 거예요. 균형 잡고 다시 얘 돌리고 몸통 앞으로 가져가고. 이거 하면 알겠지만은 지금 내 상하체는 따로 놀고 있어. 어떻게 따로 놀아? 얘는 no movement. I'm not moving. 얘는 안 움직여. 그치? 얘는 가만히 있고 상체만 돌아가지. 포인트는 이거예요. 포인트는 이거. 이게 하기 힘들면은 움직여도 괜찮으니까, 아, 괜찮으니까 이렇게 해주면 돼요.
출발! 오, 오, 멋있어.
천천히.
오, 이 운동은 어쩌지 이렇게 섹시하다.
천천히. 그렇지.
어.
봐봐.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하고, 자, 너무 올리지 말고 여기까지만 이렇게 쭉 내리고, 자, 너무 올리지 말고 여기까지만 내리고.
어, 어,
저희 또 신음소리네요.
어, 와우, 와우,
아, 씨. 다 죽어간다, 다 죽어가, 씨.
아이고 참.
자, 이렇게 해서 아, 응용편까지. 아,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이거 쉽지 않아요. 쉽지 않습니다. 꼭 해보세요. 자, 그럼 이제 수행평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킹조 코치. 자, 수행평가 시작해주세요.
그럼 우리 처음 했던 거 온몸 허리 돌리기 그거부터 할 거예요.
네네네. 예.
시작. Thousand one, thousand two, thousand three, thousand two, thousand three, thousand four, thousand nine, thousand thirty, 에이? Nine. <laughs>
저 죄송한데요. 할 때마다 끙끙거려요. 제가 그대로 보여줄게요.
나 들려.
어, 이거 못하겠어요.
들잖아.
이거 방해돼요.
아니, 원래 힘이 드는, 근데 둘이는 보면 이러, 이러, 이러고,
아니야, 나는, 나는 이거 힘 안 줘. 하나도 안 줬어, 힘.
맞아. 아, 맞아, 맞아, 맞아.
여보세요. 저는요, 분명히 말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첫 번째, 아, 우리 배웠던 거에 대한 수행평가 끝냈습니다.
열 번밖에 안 했어, 아직.
야, 열 번밖에 안 했잖아. 야, 이런, 야, 열 개 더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래.
또 하겠습니다.
야, 이, 이거 보니까 끄는 데 이유가 있었네.
야, 그럼, 그래.
한번 릴렉스.
에이?
한번 릴렉스.
응? 응?
오케이, 그만. 그치야.
저 죄송한데요.
예.
끙끙 안 거리니까 더 불안해요. <laughs>
호흡을 그렇게 할 수 없나? 하면 되잖아.
괜찮다.
뭐가, 어.
자, 이제 두 번째 아까 배웠던 거 또 수행과제 들어가겠습니다. 아, 두 번째 기구들이 수행평가를, 수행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막둥이 형님, 네, 화이팅!
시작. 어.
이 운동은 침묵을 부르네요. 네, 조실하게 될 수 있고.
배경음악 깔아줄 거야.
아, 배경음악, 아, 배경음악 들어갔나요, 벌써?
배경 깔아줘. 이거, 이거 쿵푸 한 것처럼 이렇게 깔아줄 거야.
예, 예.
호흡.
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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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아, 수행평가까지 아, 끝내봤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아, 오늘 세 번째까지 있다는 게 아주 또 아주 오늘 특별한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운동량이 많이 늘어났나 봐.
네네, 그렇습니다. 빨리 알려주세요.
오케이.
예.
어떻게 하는가?
이거 뭐냐면,
예.
이렇게 있어 보이게 올라갑니다. 여기서 앉아서 이제 페달만 굴리면 되는데, 이렇게 가야 되면은 얼마 안 가서, 아, 허리야. 이렇게 잡고 돌리게 되면은 허리 통증이라는 게 없을 거고, 두 번째는 여기에 힘이 될 거예요. 여기에도. 앞으로만 하는 게 재미없다 그러면 뒤로도 돌려도 괜찮아요. 앞으로 갈 때는 이렇게 페달 때 발을 앞으로 밟죠. 앞으로. 앞으로 밟아서 여기 되는데 요쪽 앞쪽 부분이 좀 많이 쓰이게 돼요. 자, 뒤로 간다 그러면 뒤쪽에 있는 부분이 근육들이 쓰이게 돼요. 왜? 얘가 끌고 와야 돼서. 그래서 약간의 차이는 있어요. 근데 내가 뭔가 어? 나는 잘 모르겠는데 정상이에요. 그렇게 나, 아, 뒤가 이쪽 근육이 더 많이 쓰이네. 그런 거는 안 나타날 거예요. 누가 봐도 쉽잖아.
그러니까.
어, 바로 평가할 거야.
아, 이거 바로 평가한다고?
어, 바로. 어, 바로 평가할 거야.
알겠습니다. 네. 아, 바로 평가.
알았죠?
좋습니다.
다리 쫙 벌려.
네. 아, 네.
다리 쫙 벌려.
아.
어이구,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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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자, 준비. 시작.
오늘 하루 좀 노력해야 되겠다.
그리고 뒤로 더 와.
네가 코치야! 야, 좋아, 좋아.
아, 이 형 참 피부가 좋아.
어.
아, 이 형 참 피부가 좋아.
아니, 저 운동 잘하는 게 아니라 피부가 좋다고.
아, 피부가 좋아.
예.
아, 다리도 뽀얘가지고.
아, 잠깐만요. 다리도 보여요.
어, 아, 뭐야, 아, 뭐야, 아, 뭐야.
예?
피부가 좋아요, 피부가.
오케이, 그만.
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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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
어, 내릴 때도 쫙
아우, 어, 바리스마, 바리스마. 자, 그러면 어, 우리 입식 자전거 이제 응용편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겁니까?
어떻게 할까?
아, 네가 알지.
<laughs> 그렇지. 다리를 양쪽을 높이 맞춰주고, 그리고 그 다음에 그대로 올라가서 That's it. Easy. 요거 하게 되면은 힘이 여기 들어가지만 엉덩이하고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들어가죠, 여기. 요거 하게 되면은 여기가 타는 듯한 느낌이 들 수도 있고, 아, 젠장! 뭐 이런, 이런 느낌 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내가 안 하면 안 되고, 우리가 최대한 노력을 해볼 거예요. 만약에, 만약에, 그래, 이게 힘들다. 그러면 다리를 이렇게 놓고 한쪽만. 나중에 내가, 아, 힘이 좀 길러졌어. 그때는 맞춰놓고, 이렇게 한번 해봐봐. 그죠? 둘, 셋. 아, 그러고 있어. 아니야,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자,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그러고 있어.
이거 뭐, 쫄아 자세.
어, 맞다, 맞다, 맞다. 아, 훌륭하다.
시계 재고 있나?
아니, 나 세, 세고 있어, <laughs> 세고, 세고 있어.
뭐야, 그거. 재고 있나?
어, 세고 있다.
재고 있어라, 빨리.
세고 있다, 지금.
저기 운동하면서 수행평가하면서 화를 내세요.
아니, 아무도 시계 없는데.
내가 머리, 내 머리 안에 시계 있다니까.
그럼.
어.
너무, 너무 일어섰다, 이건. 이 좀.
가만 있어. 형수, 그거 쫓겨내지 말고.
이야, 피부 좋아.
어.
응?
아.
어.
그만.
아, 역시 우리 박두 형님. 아유, 왜, 왜, 왜. 에이, 에이. 네, 실버로운 공원 헬스장 사용법. 오늘, 어, 모든, 어, 운동기구 사용법을 또 마쳤습니다. 오늘 어떻, 어떻습니까?
거의 일상에서 많이 쓰는 그런 운동기구들 같아서.
네네네네. 일상에서 많이 쓰면 본인 안 쓰잖아요.
아니, 이것도 이제 허리 운동이나 뭐 자전거나 이런 거.
네네네네네. 어, 제가 알기로는 어린 시절 빼고는 처음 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 그런가요? 그런가? 어.
아, 그렇죠? 아, 세 가지 운동기구 배운 거. 아, 과연 누가 어떻게 철저하게 멋있게 진짜 수행평가를 잘했는지 멋진 코치, 슈퍼코치, 저 코치를 만나봅니다. 예. 아유, 예.
어, 어.
어, 카메라 바깥에서 이렇게 뛰어오는 사람 처음 봤어요, 내가. 예.
오늘의 이등!
오늘의 이동! 두두두두두두두.
이등!
이동호!
아, 꼴찌 됐다!
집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 집에 갈 수 있겠네.
집에 들어갈 수 있다. 오늘의 일 등 발표합니다.
네.
자, 이렇게 있어.
여,
어이.
이쪽 엉덩이냐, 이쪽 엉덩이냐, 이쪽 엉덩이냐, 이쪽 엉덩이냐.
오! 야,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기적이 벌어졌어요. 세상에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난 동메달.
네, 이거 있을 수 없는 일이 벌어졌고요. 이거는요, 평가, 이거 다시 확인 들어가야 됩니다. 이건 말이 안 되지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어, 오늘 일 등 도시락 네, 가져가는데 어떻게 드시겠습니까?
그냥 혼자서 맛있게 먹었어요.
네가 나쁜 놈이야. 어쨌든 오늘 실버로운 공원헬스장 사용법 다음 이 시간에 또 멋지게 나타나겠습니다. 우리 한번 화이팅 할까요?
네. 네.
자, 하나, 둘, 셋. 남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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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절.
남자, 남자. 일 등, 일 등.
이거? 오케이. 자, 이 등.
예.
그래, 이거.
I deserve congratulations.
어? 이거?
아, 예.
가위바위보.
아, 예.
'Cause I came out the other side. I've been having revelations, and I'm gonna let
어떻게 잘했어?
아, 깨끗하게 닦습니다.
them shine. I deserve congratulations.
한 자리 닦고
I never thought that I'd survive. If you tell me I won't make it, and that's when I, that's when I, super blue.
깨끗해졌습니다. 소독 끝!